택시썰. 새벽에 어떤 중년 남성분이 택시에 타셨습니다. 손에 작은 케이크 상자를 들고 계시더군요. 기사님, 병원으로 부탁드립니다. 아내 생일인데 오늘은 꼭 함께 있으라고 해서요. 가는 동안 그분이 상자를 몇 번이나 열어보며 손을 떨고있길래 괜찮으시냐고 여쭙습니다. 그러자 남성분이 조용히 말했습니다. 사실 아내가 저한테 생일 축하 듣고 싶다면서 오늘 마지막이라고 하더군요. 병원에 도착해 그분이 뛰어들어갔고 잠시 뒤 간호사가 그 케이크 상자를 들고 나와 제게 말했습니다. 기사님, 이거 남편분이 아내분 손에 꼭 쥐어드리래요. 그분 지금 막 도착해서 딱 한마디만 남기고 가셨어요. 잠시 멈추던 간호사가 말했습니다. 당신 생일 축하해. 그게 마지막이었답니다.